최근 오 년간 임상시험 참가 사망자 가운데 구십사 점 칠이 퍼센트는 제약사 임상에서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제출받은 임상시험 현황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임상시험 참가 사망자 이백사십육 명 중 제약사 임상에서 사망한 사람은 이백삼십삼 명이었다. 약사법에 따르면 임상시험이란 의약품 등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증명하기 위해 사람을 대상으로 해당 약물의 약동 아래아 약력 아래아 약리 아래아 임상적 효과를 확인하고 이상반응을 조사하는 시험을 말한다. 식약처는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에 따라 중대하고 예상하지 못한 약물 이상 반응이 발생한 경우 이를 보고받고 있다. 제약사 임상시험이란 제약약사, 임상시험수탁기관 등의 의뢰자가 의약품 개발을 목적으로 실시하는 임상시험을 말하며, 연구자 임상시험이란 연구자가 외부의 의뢰 없이 주로 학술연구 목적으로 수행하는 임상시험을 말한다. 사망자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 임상시험으로 사망한 사망자는 총 이백사십육 명이며 이 중 이백삼십삼 명이 제약사 임상시험으로 사망했고 연구자 주도 임상시험에서는 열세 명이 사망했다. 입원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 임상시험으로 입원한 환자는 총 이천오백사십칠 명으로 이 중 이천오백칠 명이 제약사 임상시험으로 입원했고 연구자 주도 임상시험에서는 마흔 명이 입원한 것으로 나타났다. 입원 및 사망자는 증가 추세이다. 이천십구 년 임상시험 부작용으로 입원한 환자는 이백오십육 명, 이천이십삼 년 육백이십일 명으로 백사십이 퍼센트가 증가했고 사망자는 이천십구 년 서른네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예순한 명으로 칠십구 퍼센트 증가했다. 임상시험 참여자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십이만 천육백오십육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오만 육천육백팔십삼 명으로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최근 오 년간 총 칠십만 팔천삼백이십삼 명이 임상시험에 참여했다. 이천이십삼 년 진행 중인 임상시험 현황은 제약사 임상시험 약 칠십구 퍼센트, 연구자 임상시험 약 이십일 퍼센트이다. 단순 계산하자면 최근 오 년간 제약사 임상시험 참여자는 오십오만 구천오백칠십오 명, 연구자 임상에는 십사만 팔천칠백사십구 명이 참여한 셈이다. 식약처는 최근 오 년간 보고된 사망 이상 반응으로는 폐렴, 타병원에서 사망 및 자택에서 사망 후 유가족에게 연락이 닿지 않는 등 원인 불명의 사망, 호중구 감소증 및 출혈 등 혈액 관련, 패혈증, 그 외 뇌염 및 복막염 등 감염 관련, 씨오브이아이디 십구 및 호흡곤란 등 호흡기계 관련, 악성 신생물 진행 등 종양 관련, 간손상 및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증가 등 소화기계 관련, 아나필락시스 관련 등이 있다고 밝혔다. 소병훈 의원은 임상시험 참여자 증가에 따라 입원 환자, 사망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실정이다며 임상승인 계획뿐만 아니라 피해 사례, 피해 보상에 대한 실태를 정기적으로 조사하여 임상시험 피해 문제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